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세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번 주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거고요. 제가 이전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씀드렸어요. 경고 드렸습니다. 이제 진짜 뒤지는 거라고, 정답 나왔다고 조심하라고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고 지금 지속적으로 어때요? 약세를 보이고 있는 단계예요. 자, 이번 주부터 다시 한번 방향성 결정될 거예요. 다시 반등으로 시작이 될지 아니면 추가 낙폭이 나오면서 더 빠질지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해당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사 번을 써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해외 거래소 상장하고 국내 거래소 들어오면, 특히나 업비트 이런 데 들어오면 뭐라 그랬어요? 설거지, 설거지 나온다. 이런 식으로 상승하고 윗꼬리 달면서 쫙 다 빼면서 설거지 세게 나오고 추세를 완전 죽인다 그랬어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전 시작 구간 또는 저점 구간 깨지면 추가 낙폭이라고. 이렇게 되면 밑으로 추가로 더 밀렸다가 다시 돌아 올라오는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지만 정말 최악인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이 수위처럼 바닥이 안 잡히고 계속 밀리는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어쩔 수 없어요. 이번 주 캔들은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이 상황을 뒤집기엔 역부족이고, 이번 주 캔들 마무리되고 다음 주 캔들이 이 캔들보다 저점과 고점을 높여준다면 단기적인 반등으로 접어들 가능성은 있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추가 낙폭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이는 애매하게 대응하실 필요 없어요. 추가 매수도 아니고요. 신규 매수도 아닙니다. 이번 주 캔들 어떻게 형성되는지 보면서 우린 지금 시장이 주는 기회를 살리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지금 시가총액 작고 가벼운 코인들이 반등이 나오는 alt 반등장입니다. 특히나 주말 기억해보세요. 어때요? 단기 코인들 상승 나오는 alt 불장이 나오고 있죠. 지금 벌써 시동 걸고 있고요. 이번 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출발 전인 코인들 미리부터 좀 담아놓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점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정확하게 다 전달드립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는 칠 점 팔 원이고 매수 타점인 기준선 이하에서 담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칠월 이십일일 언제예요? 이날입니다. 이날. 정확하게 이날 제가 칠 점 팔 원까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칠 점 팔 원이 어디냐? 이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구간, 여기까지 제가 다 매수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이렇게 매수 다 가능했고 매도가는 십일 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은 사십일 퍼센트, 그리고 목표가 상단인 기준선에 매도를 걸어두세요라고 말씀드렸고 십일 원 기준선 상단 구간은 바로 이 점선으로 표시된 구간입니다. 여기 십일 원. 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기준선 돌파 후 안착 후 삼 일 안에, 삼 일 만에 큰 슈팅 나오면서 사십일 퍼센트 수익 다 챙겨가셨죠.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셨으니까 아마 재미 좀 보셨을 거예요. 지금은 이 기준선 밑에서 담아 놓으면 돌파부터 약 이, 삼 일 내로 이런 상승 퍼포먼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코인들 미리부터 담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아까 전에도 좀 보여드렸지만 얘가 수이처럼 가는 거, 이거 정말 최악인데요. 자, 앱토스처럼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앱토스도 보시면 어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상장 당시 저점 깨지고 나서 낙폭을 크게 보인 이후 돌아 올라오면서 이전 고점 돌파까지 나왔고 추가 상승으로 이어졌죠. 가장 베스트는 이 앱토스처럼 움직여주는 것이다 라는 건데, 이 수이와 앱토스의 공통점 뭐예요? 낙폭이 일단은 세게 나왔다는 거예요. 밑으로 정말 많이 빠진 다음에 돌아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세이도 어쨌든 추가적인 낙폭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잘못 추가 매수면 정말 피본다. 특히나 신규 매수 마찬가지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이밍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평단 공유해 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릴 겁니다. 기회 줄 때 대응하세요. 애매한 자리에서 대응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주말 반등장 준비하자라는 겁니다. 간단해요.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 담으시면 되고요. 팔라고 말씀드리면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수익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설거지 나왔어요. 물려 계신 분들은 솔직히 설거지 당한 거 맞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렇게 설거지 당했다고 해서 절망하고 이거를 지금 뭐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저 손해만 보고 있고 그런 것보다는 적극적으로 해결 방안을 찾아 나서면서 해결책을 만들어 가시는 것, 그게 여러분들께 훨씬 도움이 되고요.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면 당연히 무료로 이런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